안녕하세요. 하루에 하나의 뉴스를 선택해서 읽어주는 원픽뉴스입니다. 오늘의 뉴스는 첫 한 주가 성패, 백신 접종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육일 시작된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이 큰 차질 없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월 이십팔일 영 시 기준으로 이만 삼백이십이 명이 접종을 받았습니다. 질병관리청에 따르면 백십이 건의 경미한 증상이 있었지만 아나필락시스 등 중증 반응은 나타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먼저 접종한 해외 사례를 보면 첫 일주일이 성패를 가른다고 합니다. 이 기간에 접종이 순조롭게 이뤄져야 국민의 신뢰도가 높아지면서 접종률도 상승했습니다. 영국 통계 사이트인 아워 월드 인 데이터에 따르면 접종률 오십사 점 일 퍼센트인 이스라엘은 초반 일 주 접종률이 이 점 구일 퍼센트였습니다. 반면 접종을 빨리 시작하고도 접종률이 사 점 육 퍼센트밖에 안 되는 독일은 초반 일 주 접종률이 영 점 삼일 퍼센트였습니다. 이것은 한국이 초반 일주일 접종 속도를 높이는 데 집중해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우리 정부 계획에 따르면 초반 일주일간 전체 인구의 약 영 점 삼 퍼센트만 접종이 가능합니다. 정부가 뒤늦게 아스트라제네카와 화이자 백신만 확보해 물량이 부족한 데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노인 접종 연기 등 부실하게 대응한 탓입니다. 백신 추가 확보 등 속도를 높일 대책을 하루빨리 마련해야 합니다. 백신 접종이 시작됐지만 방역의식이 풀어지는 것은 금물입니다. 서울행정법원은 일부 보수단체들의 삼일절 집회를 조건부로 허용했습니다. 많은 확진자가 발생한 지난해 광복절 집회와 같은 양상이 재현돼선 안 되기 때문입니다. 지난 연휴 기간에 많은 사람들이 공원, 쇼핑몰 등을 찾으면서 방역당국은 긴장의 끈을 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집단면역 형성이라는 목표에 이르기 위해서는 방역당국의 역할도 중요하지만 국민 각자가 방역의 주체라는 인식으로 사회적 거리두기를 꾸준히 실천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 원픽뉴스였습니다.